각박하고 위급한 순간 나를 지키는 방법 더 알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제가 또 준비한 게 있죠.
네.
다음 경기 종목은 제로섬 액션 극장.
액션 극장!
와. 기대, 기대된다.
제가 기술 점수, 우리 부님이 예술 점수를 좀 담당해서 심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황 주세요.
어? 한 입만.
아우. 와. 아우, 저, 저 너무 싫어. 어!
야.
아.
저 상황에서 호신술, 그 상황에서 호신술을 하라고?
정말 인생에 정말 많이 있죠, 인생에.
어. 네.
많이 있죠.
이번 경기는요, 내 라면을 지키는 호신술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이건 정말 실생활 호신술인데요.
어.
음흠.
케타제로에 얄밉게 한 입만 먹는 멤버들이 있을까요?
민지요. 네?
민지 씨.
<laughs> 민디 씨.
그럼 딱 나왔네.
민디 씨.
저요? 어, 잘 먹습니다.
어, 여, 예.
윤지가 있나요?
잘 먹습니다.
하면 되고.
뻔뻔하기까지 해요. 어, 예, 잘 먹습니다.
준이랑요.
<laughs> 네, 잘 먹습니다.
예. 어, 광수 인나 역할이 라면을 지키는 호신술을 보여주면 되는 겁니다.
준이랑. 네.
네, 그럼 케타제로는 어떻게 라면을 지킬지 한번 바로 봐볼게요.
오,
자, 레디, 액션!
잘 먹어.
음,
어, 나 라면 한 입만. 어, 아, 뭔 소리지?
뭐야?
너 다이어트 한다며. 난 줄래? 나 라면 한 입만. 아, 한 입만.
어, 뭐, 뭐, 뭐,
어,
뭐야 이거?
라면을
줄넘, 줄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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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넘기. 날라차기, 날라차기, 날라차기.
어머, 어머, 미안.
야, 이거 점수 생각보다 높게 나오겠는데요?
아까, 아까 민디가 잘못 상황을 인지하고 우리한테 발로 찼거든요. 여기한테 발로 차야 되는데 갑자기 얘한테, 어, 진짜, 진짜 포디, 포디.
거의 쓰리디 영화관 같은 느낌. 네, 포디였어요. 와.
어, 자, 일단 우리는 점수 매겨야 되죠?
자, 동시에 한번 발표해볼게요.
자, 그러면은 전 기술 점수라고 적겠습니다.
악필이시네요?
이런 거 좋아해요. 이런 거 재밌잖아요.
어, 미안합니다. 어, 예.
네.
와, 어, 미안해요.
네. 자, 공개해볼게요.
네.
하나, 둘, 셋. 자.
자.
와. 우리 제님은 기술 점수 삼 점,
야.
음.
저는 예술 점수 사 점을 드렸습니다. 야, 그 시작부터 드르륵 이런 소리부터 너무 몰입이 확 되게 만들었고, 이 라면을 마치 정말 먹고 있는 듯한 그런 생동감, 표정 연기, 모든 게 기대 이상이었어요.
네. 음, 음. 네. 어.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저는 기술 점수는 지키려는 사람이 호신술을 썼어야 되는데 그거가 조금 아쉬웠다.
아하. 맞아, 맞아.
기술이, 지, 지키려는 기술이 안 들어갔다. 박수 한번 드릴게요.
어, 박수.
자, 다음 경기 상황 주세요.
네.
와.
네, 이번 경기는 날아오는 비비탄 공격 회피 기술입니다.
<laughs> 케타제로 날아오는 총알을 피할 수 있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레디, 액션!
레디.
자, 어, 어, 야, 와, 피했어, 피했어.
뭐야?
야, 왼쪽이야, 오른쪽이야. 아, 박수.
총알이 안 보여.
야, 대박.
자, 이제 점수를 한번 발표를 해볼게요.
네.
하나, 둘, 셋.
와!
와, 대박이지 이거는.
만점, 만점, 만점!
말해 뭐합니까? 오 점 만점입니다. 진짜 기술 점수 짱입니다.
아.
네.
예.
사실 저는 연기 부문이기 때문에 연기는 조금 아쉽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삼 점 드렸습니다.
그쵸? 네네네. 그쵸?
아, 심사위원 잘하시네.
예리하셔.
그 총을 쏘는데 너무 웃으면서 쐈어요. 지금 디타이거가 네, 일 점 앞서 나왔습니다.
네, 일 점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다음 상황 주시죠.
뭐야?
와.
진짜 아프겠다.
어머.
등 다 까졌겠는데?
어, 여기 잠깐만, 그러니까 이게 어, 우리도 좀 당황스럽긴 한데 어,
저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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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해? 일단 저 저기 있는 저 계단이 이 계단인가요? 이게 다소 이제 다소 이제 S자라서 <laughs> 예.
정답입니다. 오늘 케타제로를 위해 준비한
일단 <laughs> 실제로 저거를 하는 건 아니고요. 매트에서 떨어지는 순간 얼마나 멋있는지를 볼 거예요. 자, 한번 시작해 볼까요?
레디
이거 놔, 이거 놔 하고 바로.
레디 액션!
액션!
이거 놔!
어! 와! 와!
이게 오, 저거구나.
야! 와.
예, 뭐, 예.
자, 야, 진짜 사람을 넘어섰습니다, 정말.
좋습니다. 어,
예.
서, 서양화의 느낌이 살짝 났어요, 그쵸?
영혼이 남는 무대. 네.
어.
아, 이거는 바로 한번 점수 매겨볼게요.
야, 대박이네요.
네.
하나, 둘, 셋.
아, 몇 점인가요?
오 점.
어, 저도 오 점이에요.
십 점!
와우! 만점이 나왔습니다.
최고 점수 획득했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어. 다음 상황도 한번 바로 만나볼까요?
자, 다음 상황도 한번 바로 만나볼게요.
네.
딴 세상에서 살고 있는 거 너 자신만 모르는 거 아니야? 제발 현실을 살아가. 꿈속에서 헤매지 말고.
<laughs>
아, 좋습니다.
자, 좋습니다, 좋습니다.
재밌다, 이거.
네, 이번 경기는 호신술을 넘어 역공입니다.
네. 음.
공격은 또 최고의 방어라는 말이죠.
그쵸. 케타제로 그러면 역공을 어떻게 준비했나 한번 보겠습니다.
레디, 액션!
액션!
형은 너무 이기적이야.
아니 그게 아니 말 아니 그게 아니 말 안 끝났는데 뭐 하는 거야 지금?
와!
어, 어, 그야, 어, 그야.
오!
야,
아, 네. 마지막에 그 딱 소리가 나야 되는데.
오, 예.
아. 마지막에 손바닥에 그, 이 땅 하는 이 소리가 나야 되는데, 그게 좀 약해가지고.
손바닥, 손바닥 땅하는 소리가 나야 되는데, 자, 그럼 태주 씨.
예. 이게 플라스틱이야, 플라스틱.
자, 태주 씨가 한번 보여주세요.
그러니까 살짝, 살짝 이렇게 엇바, 예, 어긋나가지고, 여기 이렇게 났거든요.
어떤 소리인지. 예.
근데 이게 짜가, 아유, 아유, 아파.
아, <laughs> 소리가 안 나는 거예요?
소리가 안 나. 이게 소리가 안 나는 거네. 안 나, 안 난 재질.
안 나는 거네.
아, 안 나는 거네. 예, 예, 예.
아, 그랬어요?
너무 딱딱하다.
높은 점수 주시면
아, 아, 예,
네.
감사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예.
높은 점수. 아, 아프다.
자,
자, 점수 한번 공개해 볼게요.
네.
하나, 둘, 셋. 공개.
야.
오, 오 점.
역시.
십 점 만점입니다.
네.
축하합니다. 야, 완벽했어요. 이것도 솔직히.
연기도 너무 완벽했습니다.
왜냐면 짧은 시간 안에 이렇게 짠다는 거는 정말 실력이 있는 것이고, 예, 그렇죠, 그렇죠.
그죠? 네, 경기가 다 끝났는데요. 점수가 어떻게 되나요?
일 점 차이입니다.
일 점 차이예요?
일 점 차이로 디타이거의 승리입니다.
어, 누구지? 와우.
아, 디타이거!
됐어, 됐어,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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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승리했네, 승리했어.
<laughs> 잘했다, 잘했다,
됐어, 됐어.
아, 일 점
잘했다. 아, 야, 근데
아주 잘했다.
아쉽습니다.
진짜 눈이 호강하네요. 예.
네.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까지.
해줄 거라고?
마지막까지만 믿어요.